제팔 장 막장 가족의 데뷔. 김씨 가족님, 케이비에스입니다. 대한민국 제일 괴상한 가족에 선정되셨습니다. 피디가 카메라팀과 함께 현관 앞에 서 있었습니다. 온 가족이 잠옷바람에 머리는 산발인 채로 나왔죠. 뭐요? 우리가 제일 괴상하다고요? 아빠가 당황했습니다. 피디가 태블릿을 보여줬습니다. 디엔에이 강아지 사건, 초콜릿 금괴, 결혼식 난동, 가짜 장례식, 번개소년단. 이 정도면 전설이죠. 특히 어제 명절 전 사건은 실시간으로 이웃들이 생중계했더라고요. 화면엔 스프링클러 맞는 김씨 가족 영상이 있었습니다. 조회수 오백만! 이게 다 찍혔다고요? 엄마가 경악했습니다. 피디가 고개를 끄덕였죠. 심지어 삼촌 부활 사건은 이미 해외 토픽감이에요. Korean zombie uncle로 유명합니다. 카메라가 돌기 시작하자 김씨 가족에게 이상한 스위치가